김앤김 세무상담 삼백육십오 일 김앤김 씨피에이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앤김 세무상담 삼백육십오 일 김윤중, 김홍중, 김덕중입니다. 오늘은 많은 한국 분들에게 관심이 많은 임대소득과 비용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부동산이나 개인 재산의 사용으로 받은 현금이나 물품의 공정시가는 임대소득으로서 과세 대상입니다. 자산임대에 관련하여 소요된 비용은 임대소득에서 공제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임대와 관련 있는 소득 및 비용은 대개 양식 텐포티 스케줄 이에서 보고합니다. 대부분 개인은 임대소득 및 비용과 관련하여 현금 위주 회계 방식으로 운영하며 이는 실제로 받았을 때 그것을 임대소득으로 간주하고 비용은 지불 후에 공제한다는 의미입니다. 구체적인 소득 유형을 알아보겠습니다. 임대계약 해지 수수료, tenant가 임대계약이 만료되기 전에 임대계약 취소를 위해 지불하는 돈은 임대소득으로 받은 연도에 보고해야 합니다. 선수 임대료, 미리 지불된 임대료는 일반적으로 해당 기간이나 사용하는 회계 방법에 관계없이 그것을 받은 연도의 소득에 포함시킵니다. 특히 계약을 시작할 때 마지막 렌트비를 받은 경우에 받은 연도의 과세 소득으로 보고해야 합니다. Tenant가 지불한 비용, tenant가 landlord가 지불해야 될 비용을 지불하면 그 지불은 임대소득입니다. Security deposit, 즉 보증금, 보증금을 전세가 끝났을 때 tenant에게 반환해야 할 보증금으로서 받았을 때 과세소득에 포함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tenant가 재산을 손상시켰거나 전세 계약 조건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보증금이 전부나 일부를 가진다면 그 돈은 그러한 결정이 이루어진 연도의 과세 대상 소득입니다.
임대계약서의 보증금이 입주자의 마지막 달 임대료로 사용되는 경우 그 돈을 마지막 달 임대료로 적용하기보다는 현금 회계 방식에 의하여 받았을 때 소득으로 포함시켜야 합니다. 총 임대소득에서 공제할 수 있는 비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가상각. 임대재산의 감가상각은 서비스에 사용할 때부터 시작됩니다. 임대재산을 처음 서비스로 사용하는 연도부터 시작하여 그리고 증축하는 경우도 추가되는 연도부터 시작하여 원래 취득 원가와 증축 비용의 일부나 전부를 상각할 수 있습니다. 수리비용. 수리는 재산의 작동 상태를 양호하게 유지할 뿐이며 그 재산의 가치를 증가시키지 못합니다. 재산세, 모기지, 이자 비용, 자동차 비용, 광고 비용, 커미션, insurance, management fee, utilities, legal expense 등이 공제 비용에 해당합니다. 많은 분들로부터 다음과 같은 질문을 받습니다. 임대 건물을 소유하고 있는데 공제 비용 중에 왜 mortgage payment 전부가 공제되지 않고 이자만 공제되는지입니다. 임대 건물을 사셔서 렌트하였을 때는 산 금액 전부에 대해서는 감가상각을 통하여 공제받으시기 때문에 만약 mortgage payment 전부에 대해서 비용을 공제한다면 산 비용에 대하여 두 번 공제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mortgage payment 중에 이자 부분만 공제받게 됩니다. 다시 한번 쉽게 말씀드리면 임대 건물을 사기 위하여 빌린 돈에 대하여는 과세 소득이 아니듯이 돈을 갚을 때 원금에 대한 부분은 비용으로 공제할 수 없습니다. 번거로우시더라도 봉투 하나를 마련하시어 비용이 발생할 때마다 넣어두시고 일 년에 한번 꼼꼼히 비용을 정리하여 세금을 더 내는 일이 없도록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내용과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김앤김 회계법인 사이오 이이삼 오오칠칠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앤김 세무상담 삼백육십오 일 김앤김 씨피에이 제공으로 보내드렸습니다.